네, 안녕하세요. 디오수학학원 원장 이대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작년에 시행되었던 동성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수학시험 주요 문항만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수투 처음부터 해서 함수의 최대 최소까지였고요. 난이도는 평범한 수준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주요 문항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마이부터 영까지에서 정의된 사차함수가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값 사를 갖는다 라고 합니다. 최소값을 C라고 하네요, 지금. 자, 일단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에서 지금 사차함수를 그릴 건데요. 마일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 그 마이너스 이라는 순간이 이렇게 있다고 하고 영이라는 순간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이 사이에서만 그림을 그릴 건데 마이너스 일이란 요 포인트에서 최대가 나온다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때 과연 이 포인트를 어떻게 넘나드는 순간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차하게 된다면 최대가 아니게 되거든. 그러니까 요게 극대인 순간일 수밖에 없다라는 걸 지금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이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이걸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 prime x 요 녀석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 세제곱 음, 그리고 더하기 십팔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뭐예요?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영 넣, 영 나와야 된다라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십이 더하기 십팔 마이너스 이 에이, 얘가 영이 되려면 a 값은 십오여야 한다. 이렇게 써볼 수 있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에 십오를 넣게 되면은 너가 이렇게 표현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로 묶었을 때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오 이런 식의 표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여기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오랑 x 플러스 이렇게 한번 써 보겠습니다. 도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영 그리고 이분의 오에서니까 마이너스 일, 영, 이분의 오 이런 식으로 도함수 절편 그릴 수 있을 것 같고 찍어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얘를 통해서 원함수의 개형은 여기서 도함수의 부호가 풀에서 바뀌고 다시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쵸? 사실 근데 여긴 그릴 필요 없긴 하죠. 우리는 마 이부터 영까지만 관찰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모양이 그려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거 영일 때보다 마이너스 이일 때가 더 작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보인다고 하면 다 대입해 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자, 그래서 한번 가보죠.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 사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요 값이 사라는 거거든. 그죠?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마 삼, 마 육 더하기 a인데 a가 현재 십오니까 해서 나오는 값이 사라고. 그러면 얘가 지금 육이죠. 육 넘기면 b의 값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b가 마이너스 이라고 한다면 그 x가 영일 때의 값 자체가 여기 마이너스 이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일 때 한번 대입해 봐야 되는데 마이 대입하게 되면 조금 커요. 크기가 마이너스 사십팔. 그 다음에 여기 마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십팔. 그 다음에 더하기 사에이죠. a가 십오였기 때문에 더하기 육십 더하기 b, b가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걸 c라고 하겠다. 그렇죠? 얘 계산하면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육에다가 육십 더하면 마 삼십육에다가 마이 하면 마 삼십팔 나온다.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그래서 마무리 a 더하기 b 더하기 c 물어보고 있으니까 지금 a 값이 십오였거든요. 그죠? 십오, b가 마이너스 이, c가 마 삼십팔이죠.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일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랑 저 지엑스가 있는데요. 에이치엑스를 f 곱하기 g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네요. 일단은 g가 즉 분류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f 곱하기 g라는 이 에이치엑스조차도 일단 이렇게 쓰는 게 낫겠다. 삼 그리고 x마 삼분의 에프엑스 해가지고 아 여기다 근데 이게 이렇게만 쓸 게 아니라 일단 요 녀석이 그 연속은 되어야 하잖아요. 미분 가능 논하기 전에. 그쵸? 그래서 얘가 극한을 취했을 때 요거랑 얘 똑같으려면 일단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엑스 삼 보내봐. 분모 영으로 가니까 분자 영으로 가야 돼. 에프 삼이 영이란 소리. 근데 여기서 에프 삼 영이야? 그럼 이 함수값 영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쵸? 다시 얘기해보면은 극한값이 연속 조건에 의하면 요게 일단 삼 이게 같아야 되는데 존재를 하려면 일단 너가 반드시 엑스 삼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게 되는 순간 얘가 영 나와. 너 영 나오려면 엑스 삼이 하나 더 있어야 돼, 최소한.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에프엑스가. 괜찮습니까? 네. 이러면 연속이 된다는 거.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결국에 엑스 삼에 엑스 알파 하나로 쓸 수 있겠다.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요 녀석의 뭐예요? 지금 삼에서의 미분계수가 십이라고 하니까 h prime 삼 요거는 사실 얘 가리고 삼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삼 알파라고 얘기할 수 있고 걔가 십이 된다는 건 알파의 값은 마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에프엑스가 현재 엑스 삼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칠이기 때문에 에프 영의 값은 구, 칠, 육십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십구 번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일과 일을 제외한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가조건 바로 보겠습니다. 아우, 요게 뭐야? 원점 대칭함수지. 원점 대칭함수는 원점을 지나야만 합니다. 그래서 영 콤마 영 그냥 찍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가보죠. 일 좌랑 일의 삼수값이 일로 똑같다라고 해. 그럼 이게 대칭되는 거니까 여기에 또 마일 콤마 마이너스 일 지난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다. 그쵸? 그 다음에 음, 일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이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가 이렇게 그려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동으로 그러면 마일 좌극한도 이렇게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대충. 그래서 그려봤고요. 다조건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아, 여기 바깥 부분에서는 그 도함수의 크기가 일 미만이다. 그러니까 각각의 점에서의 뭐 접선의 기울기를 해석을 했을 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여야 된다. 갑자기 막 급격하게 막 되면 안 되고 여기서 이 사이에서만 왔다 갔다 뭐 천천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라조건, 여기서 어때요? 요 말 자체가 도함수 영 이상이라는 게 이 사이에서는 증가해야 된다, 멈칫하거나 증가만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역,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y는 마x랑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합니다. 이게 전 제일 어려운 선지 같긴 한데 네, 그렸습니다. 이렇게 y는 마x를. 네, 교점 하나가 분명히 있긴 하죠, 이렇게. 근데 그 바깥에 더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에요. 어, 안쪽에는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서 더 만날 수는 없습니다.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제 주장은 뭐냐면 여기서 만약에 더 만나는 순간이 존재한다 라고 했을 때 문제가 뭐가 생기는지 보려고 하는데, 만나는 게 예컨대 있어. 그러면 우리 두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이 결국에는 마일되는 거거든. 평균값 정리가 뭘 보장해 주냐면 그러면 여기 사이에 미분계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걸 보장해 줍니다. 마이너스 일 되는 그런 순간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 이렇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만나는 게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한 점에서만 만난다 라고 하는 진술이 맞다. 이렇게 보여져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축과 한 점 맞는, 이거는 보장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여기에서 기울기가 뭐 이분의 일 정도짜리가 된다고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거든. 만날 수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x축과는 뭐 추가로 만나는 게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디귿 f' 알파가 일인 알파가 적어도 두 개 존재한다라고 하는데 되게 노골적이죠, 이게. 여기서 대충 뭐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진다고 했을 때 사실은 요 점과 요 점 연결한 기울기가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 사이 하나 존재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이죠. 그러니까 사이 하나 존재해야 되고, 그러니까 최소한 두 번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디귿도 맞는 설명. 그래서 정답은 삼 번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어서 이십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지엑스를 저렇게 정의했는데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k값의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이 보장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좌극한이자, 아, 좌극한은 여기 아래 k 대입한 거, 우극한이자 함수값은 위에 k 대입한 거 같아야 된다. 이렇게 써볼 수 있겠죠. 즉 f k는 영 이렇게 된다는 거. k일 때의 값은 영이어야 됩니다. 일단 네, 그래야 이때 둘이 연속이에요. 붙습니다. 그러면 음, 이 함수가 대충 대충 에프가 생겼다고 했을 때 k가 될 수 있는 후보가 예컨대 이런 데거든. 그래서 제 꼬라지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k 이상인 범위에서는 원본 냅두래. 그치? 근데 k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요 함수가 뭐예요? 이 저 함수가 x는 k라는 선에 대해서 대칭시켜. 그 다음에 부호 뒤집었다는 건 얘 k, 영 대칭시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 점을 요 점 기준으로 해서 백팔십 도 회전한 모양 그리면 된다, 이런 이야기. 회전한 모양 그리면 된다, 이런 이야기. 그러면 이 순간에 뾰족함이 과연 발생할까라는 거죠. 그죠? 이 순간에 어떤 접선이라는 게 이렇게 있을 텐데 이거 백팔십 도 회전해도 똑같은 거 아닌가, 직선에. 그래서 부드럽게 이어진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고, k, 영 지나기만 하면 끝난다, 이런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죠? 요게 지금 근데 되게 좀 어, 마음에 안 들 것 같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건, 어차피 우미분계수라고 표현하면 얘는 f prime k고 요 녀석의 k에서의 미분계수가 진짜로 f prime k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 x가 k로 갈 때. 그래서 저 함수는 마이너스 f 이 케이 빼기 x, 사실은 뭐 빼기 마이너스 에프케이니까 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나누기 x k. 괜찮습니까? 그래서 얘가 결국에 요 지점의 차이를 만들게 되면은 k 빼기 x예요. k 빼기 x. 그러면 요 마이너스를 밑에다가 넣어준다고 하면은 얘가 그냥 f prime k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미분계수도 k이고 좌미분계수도 f prime k니까 둘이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부드러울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지. 그래서 얘면 끝난다. 고로 에프케이가 k 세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 제곱 더하기 오 케이 마이너스 구가 영 나와야 돼요. 일 대입하면 영 나오는 거 보이거든요. 그래서 k 마이너스 일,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더하기 구. 그렇죠? 얘가 근데 케이 삼의 제곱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영 될 수 있는 게 일과 삼 두 개 있기 때문에 더하면 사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사 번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서술형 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서술형 마지막 문제, 항상 어렵게 나오는 문제 해설을 해볼게요. 자, F는 일단 영 기준으로 해서 절대값 일 차 함수랑 삼 차 함수 나뉘어져 있고요. 절대값 F가 연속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y는 t라는 이 상수함수랑 이 f랑 교점을 gt, 절대값 f랑 교점을 에이치티라고 하고 있는데, 자, 가조건 바로 볼게요. 지티의 치역이 일, 이, 삼, 사, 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지금 영 왼쪽에서는 V자 모양, 그렇죠? V자 모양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나오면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 맞죠? 오른쪽에서는 삼 차 함수니까 만약에 이게 이렇게 되면은 많으면 세 개 만들 수 있는 거 괜찮죠? 그래야만 두 개, 세 개에서 다섯 개가 만들어져. 그렇죠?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이 V자가 무조건 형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사이에 T 요거랑 세 점에서 만나는 삼 차 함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야만 치역에 오가 포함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절대값을 취해서 연속이라고 하면은 영에서의 값이 얘랑 붙어있거나 아니면 부반대거나 라는 건데, 부반대가 되는 순간 여기서 이제 그림을 암만 그려도 얘랑 절대로 요 선이랑 다섯 개에서 총 다섯 개에서 만날 수가 없다 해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어떤 이런 식의 모양이어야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만 해놓고 밑에 잠깐 읽어볼게요. 아, 근데 얘가 되게 강력하네. 극대값과 극소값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절대 될 수 없고, 그래서 어떤 극대가 이렇게 있으면 얘랑 딱 똑같은 극소, 절대가 똑같은, 그래서 이런 식의 모양이 그려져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조건은 잠깐 넘어가고요. 라조건 보게 되면은 지금 어, h라는 함수는 절대값 함수랑 교점 개수잖아요. 그래서 절대값 함수의 이보다 조금 작을 때 교점과 이보다 좀 클 때 교점의 합이 열 개다 라고 하고 있어. 한번 얘 가지고 절대값 함수를 그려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는 게 절대값 함수가 되겠죠. 그렇죠? 해가지고 이제 이가 될 수 있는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지. 만약에 요선, 요선이 기준이라고 한다면 걔보다 조금 더 크면은 두 개 만나는 거 보일 거고요. 조금 더 작으면 여섯 개 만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안 되죠. 또 만약에 요선 기준이라고 한다면 조금 더 크면 여섯 개고요. 좀 작으면 여덟 개나 나옵니다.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 생각하셔야 돼요. 얘를 그래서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은 얘를 보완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얘랑 얘랑 높낮이 바꾸는 거 이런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둘이 같을 때 이런 특수한 케이스에 대해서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만약에 얘가 이렇게 딱 그려지는데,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런 식이었다 라고 한다면 과연 어떨까? 그러면 요 이라는 선 기준으로 해서 음, 조금 더 크면 두 개나 두 개 만나고 이렇게 조금 더 크면 두 개 만나고 좀 작게 되면은 여덟 개 만나는 거니까 가능하다라는 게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 원본 돌아갑시다. 원본. 원본을 제가 주황색 그리게 되면 원본이 절대값 취하기 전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요 선이 이 자리였죠. 그러면 요 선은 마이너스 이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 괜찮죠? 자, 그러면은 얘가 영, 지금 마이너스 이를 지나야 돼. A가 이라는 소리죠. 이 또는 마이너스 이. 그렇죠? 근데 그 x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a잖아. 요 포인트가. 그렇죠? 얘가 음수인 거니까 a 양수 구해야 된다. 그래서 a 값은 이라고 해주면 될, 아, 어, 그렇죠? 어, a 값은 양수니까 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삼 차 함수가 문제인데, 삼 차 함수가 음, 극대가 이, 극소가 마이너스 이 해서 얘가 지금 저 삼 차 함수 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이랑 만나도록 하는 그 상황이 요거랑 이거 이거 적, 이거 중근 나오는 거죠. 그래서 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플러스 이가 일단은 x 하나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알파라고 했을 때 알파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 그죠? 중근 나와야 된다 라는 이야기. 다조건을 좀 쓸까요? f prime 영 우극한은 구다. 영보다 큰 범위에서의 도함수는 얘 미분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미분한 다음에 영 대입하면 c값이 구라는 거 알려주는 것 같아. 이렇게. 응, 이렇게. 그러면은 d는 사실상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요거를 보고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된다. 아, 그럼 끝났다. 이게 x 곱하기 무조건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구가 중근 가지려면은 이게 삼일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오케이. 따라서 그, 음, 식 자체가 x, x 플러스 삼의 제곱 그리고 빼기 이렇게 나오는 거네. 식이 됐죠? 그래서 에프 오를 만약에 구한다고 하면은 에프 오는 여기다가 오 대입해야 되는 거. 아, 잠깐만, 이게 마삼인데 재밌었다. 그쵸? 가봅시다. 에프 마이너스 이는 이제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되니까 마사 플러스 이, 마이의 절대값 취하고 보 뒤집으면 이죠. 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 오의 값은 여기다가 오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오 곱하기 사 빼기 이니까 십팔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로 너와 너의 합은 십육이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작년에 시행된 동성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수학 주요 문항 해설을 마치고요. 보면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